자, 그럼 우리 수업을 이제부터 시작할 건데요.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쿠키라는 것에 대한 사용 설명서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쿠키는 어디에 속해 있는 기술이냐면 당연히 웹브라우저, 웹서버가 서로 주고받는 정보이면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에 포함되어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검색을 하신다면 에이치티티피 쿠키라고 하시면 과자를 제외한 결과를 여러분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저는 그 모질라 재단에서 만든 에이치티티피 쿠키에 대한 설명서를 같이 살펴볼 겁니다. 자, 여기 에이치티티피 cookies라고 하는 문서를 같이 보면 쿠키는 세 가지 용도가 있다. 첫 번째, 인증. 두 번째, 개인화. 세 번째는 그 방문자들의 어떤 상태나 이런 것들을 체크할 때 사용한다. 그렇게 적혀 있고요. 쿠키를 생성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 적혀 있어요. 여기 보면 어, the set cookie, 즉 set cookie라고 하는 이름의 헤더 값을 응답하는 에이치티티피 메시지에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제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티티피의 응답 메시지가 위에 있고 setCookie라고 해서 yummy cookie는 초코라고 하면 yummy cookie라는 쿠키 값에 값은 초코라는 뜻이고, 동시에 tasty cookie라고 하는 쿠키 값은 예, strawberry라고 하는 두 개의 쿠키를 생성하는 응답 메시지를 보고 계신 겁니다. 좀 어렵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쿠키를 어, Node js를 이용해서 생성을 한번 해봅시다. 자, 저는 node js라고 하는 디렉토리에다가 쿠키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만들게요. 그리고 아주 간단한 웹서버를 만드는 코드를 여기에 작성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제가 짠 코드를 보시고 타이핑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자, reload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localhost 삼천 번 포트에 쿠키라고 표시되면 잘 된 겁니다. 자, 우선 이 저 같은 경우 크롬을 쓰고 있는데 오른쪽 클릭하면 inspect, 한국어로는 검사 기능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네트워크 탭을 클릭하면 웹브라우저와 웹서버가 서로 통신하는 내용을 감청할 수 있는 이 기능이 나오죠. Reload 한번 해볼게요. 클릭. 자, 보시는 것처럼 localhost라고 하는 서버로 접속할 때의 통신 내역을 보여주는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headers 안에 response header에는 쿠키에 대한 언급이 없는 상태예요. 왜냐? 우리 아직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아까 우리가 봤었던 이 setCookie yummy 쿠키와 tasty 쿠키라고 하는 저 두 개의 쿠키 값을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응답하는 메시지를 조작해야 돼요. 바로 그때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예, 그 Node js 기능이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 거예요. response write 쓰다, 뭘요? head를. 그리고 이 method는 첫 번째 인자로 그 성공이면 이백, 뭐, 그 뭐죠? 찾을 수 없으면 사공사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써주는 거예요. 성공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자로는 객체가 들어오도록 약속되어 있고요. 그 안에다가 쿠키를 key value의 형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지금 필요한 거는 set cookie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쿠키를 두 번 중복해서 쓰는 걸 통해서 복수의 쿠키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경우에는 인자로 배열을 주도록 약속돼 있고요. 여기에 yummy 쿠키는 초코, 그리고 tasty 쿠키는 strawberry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음. 자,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자, reload. 자, 이렇게 클릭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set cookie라고 하는 두 개의 header 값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request header에는 아직은 쿠키가 없어요. 자, 그리고 제가 reload를 한번 해봅니다. 그 전에 여기에 우리가 작성했던 이 코드는 제가 주석을 처리해서 더 이상 서버가 웹브라우저한테 setCookie 헤더를 보내지 않도록 처리했어요. 그리고 reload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localhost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요청이 먼저 들어가겠죠, 웹브라우저가. 근데 재미있는 것은 요청에 보시는 것처럼 쿠키 값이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응답은 더 이상 쿠키를 보내지 않죠. 왜냐? 제가 주석 처리를 해서 그러지 않게 했거든요. 그럼 이제부터는 웹브라우저는 reload를 할 때마다 set cookie로 인해서 구워진, 예, 저장된 쿠키 값을 쿠키라고 하는 header 값을 통해서 서버로 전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쿠키가 현재 웹브라우저에 주어져 있는가 라는 것을 보고 싶을 때는 여기 있는 cookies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쿠키가 만들어졌다, 어, request 쿠키로서 전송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쿠키를 지우고 싶을 때는 애플리케이션 탭으로 가보시면 어떤 특정 주소에는 이런 쿠키들이 있고 이 중에 쿠키를 지우고 싶다면 여러분이 그 여기 있는 뭐죠? clear all이라는 걸 클릭하면 쿠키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개발하다 보면 지워야 할 필요가 생기거든요. 자, 모든 정보 시스템의 핵심은 CRUD, 생성, 어, 읽기, 수정, 삭제 이렇게 있거든요. 자, 그 중에서 우리가 뭘 봤냐면 읽는 법은 아직 안 봤고 생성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뭐 봐야겠어요? 어떻게 어, 서버 쪽으로 웹브라우저가 전송한 쿠키를 볼 수 있는가 라는 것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